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구매해온 볼락으로 보글보글 볼락 조림을 해보려 합니다. 모든 양념은 밥숟가락 기준으로 계량하였답니다. 먼저 실패 없는 볼락 조림 양념장은 설탕 세 큰술, 고추가루 넷, 간장 다섯, 굴소스 둘, 식초 하나, 마늘 하나, 다진 생강 영 점 오, 후추 통통, 된장 한 큰술, 그리고 청양고추 송송 썰은 것 한 개 반 넣어주시면 됩니다. 무는 먹고 싶은 만큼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그리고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준 무를 궁중 웍에 담고 물 일 리터를 부어서 십오 분가량 푹 익혀주세요. 그리고 그 위에 볼락을 올려준 후 이후 잘 섞은 양념장을 골고루 얹어 보글보글 팔팔팔 끓여주세요. 미리 무를 익혀두었기 때문에 볼락이 탱글하게 익을 때쯤 매콤 짭조름한 양념장이 볼락과 무에 스며들어 맛이 아주 끝내준답니다. 볼락 뒤집어줄 필요 없습니다. 볼락조림 너무 쉽죠?